방영된 연인 6화에서는 또 한 번 길채를 구해내는 장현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강화도로 오랑캐가 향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으로 향하는 장면의 모습이 나왔죠. 6화에서 오랑캐의 소굴로 잠입한 장현과 량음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장현은 칸이 진짜 조선으로 왔는지 자신의 눈으로 확인해야겠다 말하고 있었죠. 그리고 량음의 노래를 이용해 칸이 진짜 조선으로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장현은 그 사실을 세자에게 전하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을 이상하게 생각한 오랑캐의 장군이 장현을 고문하여 량음의 입을 열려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오랑캐의 칸은 조선의 임금을 자신의 신하로 만들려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세자를 볼모로 잡으려 할 뿐만 아니라 임금이 직접 성에서 나오기를 바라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하지만 임금은 성에서 나오지 않으려 하고 있었고 그 사실을 전해들은 칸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갑자기 급해진 오랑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성안의 사람들은 그 이유를 궁금해하고 있었죠. 그리고 장현이 알아본 결과 오랑캐의 소굴의 역병인 천연두가 퍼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 조선은 더욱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칸은 병사들을 강화도로 보내라는 명을 내렸고 그렇게 오랑캐들이 강화도로 들이닥쳤는데요. 그 사실을 알게 된 길채는 사람들과 함께 도망치는 데에 성공했지만 강화도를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었죠. 이후 원손을 태우러 온 배에 우여곡절 끝에 올라타는데 성공하게 되었고 오랑캐가 강화도로 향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장현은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원손을 데리러 온 인물이 길채 일행을 이용해 시간을 벌려는 계획을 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결국 길채가 오랑캐를 피해 숨어있다 방둔애의 아기로 인해 발각될 위기에 놓이게 되었고 그런 그녀들을 먼저 발견한 장현은 길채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안도했지만 그녀를 발각한 오랑캐를 죽이게 되었죠. 그리고 그 모습을 목격한 오랑캐들은 도망가는 길채를 쫓아가려 했고 장현은 그런 그들을 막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도망가던 길채는 싸우던 오랑캐들 중 장현이 있다는 사실을 어렴풋이 알게 되어 그곳으로 향했고 장현은 오랑캐들과의 싸움 중 위기를 겪게 되며 6화가 마무리되었죠. 그리고 공개된 예고에서는 전쟁이 끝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조선의 임금이 칸의 명대로 성안에서 나오게 되면서 전쟁이 끝나게 된 것으로 보이죠. 예고에서 길채는 전쟁이 끝나고 고향인 능곡리로 돌아온 것으로 보였고 장현은 길채에게 자신에게 반했냐 물었죠. 그리고 그런 그의 말에 아니라고 말하는 길채의 모습이 나왔고 여전하다 말하는 장현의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우리의 임금께서는 출성하실 거라며 화친을 원한다는 최명길의 말이 나왔고 전쟁이 끝났다는 길채의 말과 함께 길채에게 연주는 은혜에게 청혼할 거라 말했죠. 그리고 장현은 길채에게 낭자라는 말과 함께 우리 같이 청나라로 갈까라는 말을 건넸고 그런 그의 말이 끝나고 길채는 오래전부터 궁금했던 것이 있다 말했는데요. 이후 왜 이러지라는 장현의 말과 함께 자신을 여인으로 좋아했었던 적 있었냐는 길채의 말이 나왔죠. 그리고 장현은 왜 길채만 보면 심장이 이렇게 요란해지는지 느껴지냐 물으며 예고가 마무리되었는데요.
그렇게 공개된 7화 예고를 시청하면서 이번 예고는 다른 장면의 대사들이 짜집기된 느낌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마치 길채에게 청나라로 떠나자 말하는 장현인 것으로 보였지만 아마도 양음과 구잠에게 말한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길채가 자신을 여인으로 좋아했던 적 있었냐는 질문은 장현이 아닌 연준에게 건넨 말이라 생각되는데요. 연준이 은혜에게 청혼하겠다는 말을 들은 그녀가 슬픈 목소리로 자신을 여인으로 좋아했던 적이 있냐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6화 마지막 장면에서 위기에 빠진 장현을 구할 인물이 길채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장현이 전염병으로 인해 힘든 상황에서 오랑캐와 싸움을 벌이고 있었고 단 한 명만을 남겨둔 상태에서 쓰러질 위기에 놓이면서 6화가 마무리되었죠. 그때 길채가 장현에게로 달려가고 있어 당연히 그를 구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이번에 새로 등장한 인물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 바로 원손을 구하러 온 인물 중 한 명인 구원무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구원무는 길채 일행을 이용해 오랑캐에게서 시간을 벌 때 그 사실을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렇게 상황을 예상해보면 길채 일행을 떠나보낸 것이 맘에 걸리던 그는 길채 일행들의 뒤를 쫓다 장현을 발견하고 그를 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장현은 길채를 구하고 죽을 위기에 처하지만 구원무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연 새로 등장한 구원무는 어떤 이야기를 보여줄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